홍콩에서 시작된 운명적 만남이 드디어 10년이 지나 서초동에서 이어졌습니다. 이제 좀 대놓고 달달해지나 했더니만 희진의 집에 큰일이 생겨버렸죠. 희지의 아버지 명호가 유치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그런 일 있었으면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.
없긴 왜 없어? 박 사장 통해서 전달한 거 받았잖아.
공개된 예고편의 이 장면, 명호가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죠. 이 장면을 희지가 멀리서 지켜본 것 같습니다. 명호가 금번 유치장에 들어가게 된 사건과 관련이 있는 통화일까요? 희지가 엄마로부터 전화를 받고 집에 도착했을 땐 이미 명호는 경찰에 연행되어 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. 예고편에 공개된 이 장면은 아무래도 희지의 과거 회상 장면이지 않나 싶은데요. 피아노를 접고 변호사가 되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순간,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. 희지는 가족에게 일이 생겼음에도 아무런 힘이 되어주지 못했던 게 한이 되었고, 향후에 같은 상황이 반복되었을 땐 꼭 가족에게 힘이 되어줘야겠다는 마음먹은 희지는 결국 이렇듯 변호사가 되어 현재 서초동에 서게 되었습니다. 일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희지가 대비했던 그 순간이 오고 만 것이죠. 그렇다면 사람 좋아 보이는 명호에게 대체 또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? 혹시 이 장면 기억나시나요?
아빠 회장 됐다?
응? 무슨 회장?
아니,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봉사단체 만들었는데 거기 회장.
지난화에서 본가에 들른 희지가 명호와 나눈 대화입니다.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봉사단체를 만들었는데 거기 회장이 되었다는 명호였는데요. 아무래도 이 봉사단체가 명호에게 불운의 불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명호가 회장으로 있는 이 봉사단체에 사업하는 사람들 중 사자가 붙은 거 아닌가. 선한 얼굴로 봉사를 함께하며 사람 좋은 명호에게 달라붙어 가짜 신뢰를 쌓아온 사기꾼. 그것이 가짜인 줄 모르고 신뢰하고만 명호가 또다시 위기에 빠지게 된 것 같은데요. 명호는 희지가 자신을 변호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한 차례 자신의 불찰로 집안이 휘청하게 되었을 때 피아노의 꿈을 접은 희지였는데요. 말로는 변호사도 좋다 말하는 희지이지만 명호는 알고 있죠. 희지가 가족을 위해 꿈을 포기했다는 걸. 본의 아니게 딸에게서 한 차례 꿈을 빼앗았던 아빠가 딸 아이에게 재차 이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 쉽지 않겠죠. 해서 희지가 자신의 사건에 맞지 않길 바라는 명호의 모습으로 갈등 아닌 갈등이 전개되는 것 같은데요. 그렇다고 포기할 희지가 아니죠. 그리고 희지에겐 어소즈가 있습니다. 개중엔 주영이 또 버티고 서 있죠. 하지만 문제는 주영이 희지를 사랑하는 만큼 희지의 아버님 명호를 반드시 구해내야 한다는 의지 또한 강력한 것 같거든요. 해서 그 누구보다 냉정한 모습으로 명호를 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과정에서 희지가 주영을 오해하며 갈등을 겪게 되는 고구마 전개. 두 사람의 달달함은 아쉽게도 다음화를 건너뛰게 될 것도 같습니다. 그나저나 형민, 직원들 전원에게 랍스터라는 통큰 선물을 보인 형민이었는데요.
하지만 유덕에게만은 랍스터 대비 돈 주고 산 것 같지 않은 남다른 선물을 전달했습니다. 자신을 회사 식구로 여기지 않는 유덕에게 돈 꽤나 들었을 형민만이 가능한 복수. 법인을 위해 진심을 다하는 형민에게 선을 넘는다며 무시했던 유덕. 유덕은 자신이 형민보다 우위에 있다 생각해왔겠지만 글쎄요, 건물주를 이길 수 있는 세입자가 있을까요? 누구보다 뛰어난 영업 DNA를 가지고 있는 성유덕. 아마도 다음화부턴 형민을 대하는 태도가 180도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